네, 족양명 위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족양명 위경은 <clears throat> 눈 옆에 승읍이죠. 승읍으로 시작해서 발 끝에, 둘째 발가락이죠. 둘째 발가락 끝에 여태에서 끝납니다. 총 혈자리가 45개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다시피 상당히 복잡합니다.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위경은 그 영양에서 시작해서 여기 영양에서 시작해서 이 눈 그 정명, 눈 끝에 있는데 이 정명 <clears throat> 에서 이제 족태양 방광경과 만납니다. 족태양 방광경, 족태양 방광경과 만나고 또 그 임맥 앞에인 임맥인 승장에서도 만나죠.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여기 이제 두유라고 하는데요. 이마 위에 이 두유를 지나서 동맥인 신정과도 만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이 위경은 복잡하고요. 그리고 이 위경의 이제 병증을 보면 피와 관련된 경우가 많습니다. 피와 관련된 경우가 많은데 병이 일어나면 오싹오싹 춥고 그리고 떨리고 아무래도 하품을 자주 하죠. 하품도 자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자주 그 허리를 핍니다. 그래서 배가 붓거나 배가 붓고 또 <clears throat> 트림도 나고 그래서 위장에서 아무래도 그 위장에서 소리가 좀 많이 나죠. 병이 조금 안 좋다 보시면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흥분도 잘하고 또 열병이나 이런데 또 잘 걸리고 또 땀도 많이 나고 땀도 많이 나고 배에 이제 복수가 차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기의 생성이 이제 바로 위이기 때문에 또 비와 더불어서 얘는 중앙 토에 속합니다. 중앙 토에 속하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하나하나 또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처음 시작하는 승읍부터 한번 볼까요? 승읍. 승읍은 <clears throat> 눈 바로 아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눈을 똑바로 본 상태에서, 이 눈 검은 눈동자 있죠. 이 검은 눈동자에서 똑바로 내려오셔야 돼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눈, 이 안 아래쪽 그 뼈를 바로 지져나오자마자 살짝 들어간 자리가 보여요. 그래서 바로 살짝 들어간 이 가장자리에 이 승읍은 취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자리를 동공 바로 아래다. 이 눈동자, 이 동공 바로 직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읍은 말하자면 눈물과 관련이 많지요. 눈물이 흘리거나 눈물이 흐르는 질환에 많은 효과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랄까 눈다락지, 예, 눈다락지 뭐 이런 것에 많이 생길 때 승읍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승읍은 뭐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가끔 사용하는 자리니까요. 이렇게 승읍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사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은 승읍보다는 조금 더 많이 써요. 사용을 더 많이 하고요. 이 사백은 승읍에서 바로 밑으로 또 그 한 1촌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 밑에 취합니다. 여기도 물론 똑같이 오목하게 들어간 곳에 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백이 나와서 그런 말씀인데요. 이 백자는 말하자면 저번에도 잠깐 말씀은 드린 것 같은데, 이런 입자나 혈자리 중에요. 아니면 뭐 이런 밝은 청자나, 마우스로 쓰니까 청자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밝을 명자, 혈자리 이름이 이런데, 아니면 뭐 광자, 네. 이런데 이 혈자리 이름이 이런 글씨가 들어가면 눈에는 다 좋은 혈자리입니다. 눈에 다 좋다. 그러니까 이 사백도 눈에 좋은 거죠. <clears throat> 백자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눈이 이제 떨림, 그 눈이 많이 떨리는 사람 많죠. 눈. 예. 그래서 눈이 뭐 떨리는 사람, 이런 사람도 사백을 잘 씁니다. 눈 떨림. 예. 눈 떨림이나 이런 곳에 사백은 잘 씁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음은 사백 다음에 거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료. 자, 거료는요. <clears throat> 지상의 목이 좀 많이 잠기네요. 거료는 승읍이나 사백처럼 많이 사용하는 혈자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거료도 뭐 축농증, 아무래도 코어의 근치에 가깝죠. 그러니까 축농증, 그리고 뭐 치통, <clears throat> 뭐 얼굴 쪽에 있으니까 구안와사, 구안와사 한 보조혈 정도로 쓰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거료는 이곳 거료 위치는요. 지금 여기서 보다시피 눈을 똑바로 본 상태에서 콧망울이죠. 이 콧망울, 예, 여기서 똑같이 콧망울 똑같이 수직선과 눈동자 동공에서 똑바로 내려서 만나는 지점, 이 지점을 우리는 거료로 취합니다. 네. 그래서 거료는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료 다음에는 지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창. 이게 이렇게 안 돌아가죠? 네, 지창. 네 번째 열 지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창은 지금까지 얘기한 중에 제일 많이 쓰는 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이 지창은 또 그렇게 어려운 자리가 아닌데요. 여기 보면 입술 있죠. 입술, 입술. 그 입술의 입 맨 끝에 입꼬리라 하는데 입꼬리 입 바깥쪽에 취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눈동자 동공에서 수직선으로 맞아서 입술과 만나는 자리, 이 자리를 우리는 지창으로 씁니다. 사람은 먹지 않고는 살 수 없겠죠. 그래서 모든 활동 그 에너지는 그 잘 먹는 데서 아무래도 좋은 청기 이런 기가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그 위에 그 뭐 우리가 하는 이에 보이는 그 중앙과 이에 중앙은 그 이의 모혈이죠. 이에 그 임맥의 중앙과 함께 이 지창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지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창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곡식을 얘기합니다. 곡식 창고. 곡식 창고를 얘기하는 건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모든 곡식은 입으로 먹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죠? 그래서 일로 들어가면 결국엔 이게 뭐예요? 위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위에 이제 시발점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창에 유침하면 말하자면 타액, 침이 많이 분비돼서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소화를 도와주죠. <clears throat> 소화를 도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또 그 외 이 지창은 또 어디도 많이 씁니까? 말하자면 냄새, 구내, 입냄새, 구내염이라고 하는데요. 입냄새도 많이 쓰게 되고요. 얼굴 돌아가는 구안와사. 그래서 이런 곳에 <clears throat> 잘 쓰는 자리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지창 다음으로 또 다음은 다음 혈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영. <clears throat> 이 위경은 혈자리가 많으면서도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는 혈자리가 많습니다. 여기 대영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요. 뭐 미용 <clears throat> 얼굴을 턱선을 잡는다거나 뭐 이럴 때 가끔 쓰기는 합니다만, 아무튼 그 아래턱 모서리 여기를 이제 하악각이라고 합니다. 이 하악각에서 <clears throat> 1.3촌 오목한 곳, 여기 오목한 곳에 취합니다. 입을 보통 이제 다물고 있으면 바람도 이제 불어놓고 나면 이 부위가 볼록 딱 꺼지거든요. 볼록 튀어나와서. 그래서 요 부분에 대형은 취합니다.
그래서 크게 사용하지는 않고요. 아무래도 근접하기 때문에 뭐 치통이랄지 구안와사, <clears throat> 이런 곳에 사용한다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대형도 넘어가고 그다음에 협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거가 네, 나왔네요. 자, 협거. 협거는 그 아래턱 모서리 하악각과 아래 끝선을 이은 중간, 여기 보시면 이 하악각과 끝을 이렇게 이 턱선을 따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앞쪽과 볼록 한 곳에서 보통 취합니다. 이 협거는 음식을 씹을 때 가장 불룩하게 솟아오릅니다. 그곳에 음식을 씹을 때 가장 불룩하게 솟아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위치를 취합니다. 근데 이 하악각은 보통 편도선, <clears throat> 편도선염, 그리고 구안와사. 뭐 이 구안와사는 뭐 엄청나게 쓰죠. 그래서 이런 중풍이나 얼굴 구안와사 이런 데는 침만한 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혈자리를 잘 배우셔서 좋게 써먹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협거 다음에 이제 하관. 하관은요, 위경의 일곱 번째 혈로서 입을 이제 벌리게 되면 아하고, 입을 아하고 이제 벌리게 되면 <clears throat> 그 입을 이렇게 크게 못 벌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많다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턱을 빠졌다고 그러죠. 턱 빠진 사람들은 아하고 입을 벌리면 입을 못 벌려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그때 만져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부위를 보면 광대뼈, 여기가 지금 그 활 모양처럼 이게 생겼죠. 쿵. 그래서 활처럼 생겼다고 해서 뭐 하관 뭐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아무튼 이 턱을 벌리고 다물지 못하는 사람, 그래서 입을 벌리면 뼈가 이렇게 그 여기가 요 앞에가 이제 푹 튀어나오죠. 이 부위가 귀구슬 앞인데 요 부위가 이렇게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폭 튀어나온 곳을 우리는 이 자리를 하관으로 잡는데, 이 자리도 아까 얘기했듯이 구안와사, 구안화사에는 여기가 오히려 필수적인 자리예요. 그만큼 좋다는 거겠죠. 그래서 하관은 구안화사의 아주 필수적인 자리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이 관은 기관을 뜻을 해요. 기관이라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움직이는 기관이라는 거죠. 움직이는 기관. 예, 그래서 아래쪽에서 움직이는 기관. 그래서 여기는 하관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관을 보셨고요. 다음은 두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유는 또 많이 쓰는 자리입니다. 이 두유는 계속 구안화사 얘기를 하는데 구안화사에 아주 또 여기도 필수적으로 쓰는 자리이고요. 여기는 지금 머리 이쪽에 있죠. 그래서 여기는 편두통으로 있을 때 쓰고요. 그리고 눈이 아플 때도 써요. 눈통? 네, 뭐 눈 아플 때, 예, 눈 아플 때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 앞면 신경마비에도 쓰곤 합니다. 그래서 이 두유는 이 머리카락, 이 앞머리죠. 그 앞머리뼈 두드러진 이 부분에서 여기 두드러진 부분에서 바로 0.5cm, 그러니까 엄지손가락 살짝 넘어가니까 머리카락에서 살짝 넘어가요. 머리카락에서 조금만 넘어가면 여기 쏙 좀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가 있는데 바로 지금 이 부위, 지금 이 사진에서도 보이면 여기 눈 머리카락에서 여기 두드러진 데서 살짝 넘어가는 자리, 이 부분에서 살짝 넘어가는 자리가 바로 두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유도 많이 쓰니까요. 이 두유는 많이 씁니다. 제가 뭐 여기저기 좋다고 많이 얘기 할 그건 아닌데, 아무튼 효과가 좋기 때문에 많이 쓰는 자리라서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그 인영부터 그 혈자리가 이제 인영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그 나머지 혈자리는 심장과 같고, 그 다음에 또 목 부위에 있어서 위험한 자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나머지 지금 그 위험한 자리는 쓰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하나씩 읊어만 그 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다 보시다시피 인형 자리는 이 목에 있죠. 이 목에 그 양 옆으로 흉쇄 유돌근이라 하는데 여기가 우리 이제 동맥이 잡혀요. 굉장히 위험한 곳이죠. 그래서 하여튼 이곳은 인영맥이라 하는데 보통 사람이 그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 목 부위에 그 또 이렇게 손을 맥을 짚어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자리에 맥이 안 뛰면 뭐 죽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아무튼 이 자리는 위험하기 때문에 침을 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영맥은 넘어가고요. 다음 그 수돌인데요. 이 수돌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수돌도 바로 조금 밑에 인영맥보다 조금 밑에 인영맥 바로 아래에 있는데요. 뭐 한 엄지손가락 여기도 하나 정도 돼요. 근데 여기도 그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쓰지 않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이 자리는 그 굳이 써야 한다 하면 <clears throat> 갑상선 질환, 예, 갑상선 질환에 뭐 쓸 수는 있습니다. 근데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갑상선 거기에 대한 장애나 이런데 쓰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수돌도 이렇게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기사인데 이 기사는 또 워낙 위험한 자리라 또 여기도 쓰지를 않습니다. 이 기사도 인영혈 그 아래에 또 있죠. 수돌 밑에 또 그 취합니다. 근데 이 자리도 이 기사도 위험하기 때문에 쓰지를 않기 때문에 또 이 자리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분, 그 결분인데요. 이 결분도 굉장히 위험해서 쓰지 않는 자리입니다. 이 결분도 별로 그렇게 크게 효용돼서 쓰지 않는 자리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기호, 이 자리도 거의 쓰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드린 말씀들은 거의 쭉 넘어가요. 일단 한참 동안 양모까지 넘어갈 건데요. 기호도 쓰지 넘어 않고요. 그 다음에 고방이죠. 이 자리도 고방도 쓰지 않습니다. 위험하여. 다 심장에 가까운 자리죠. 심장에 바로 이 군주지관이 있습니다. 여기는 함부로 절대 조심해 써야 되고 함부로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면 자리는 쓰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5개 넘어가고 응창, 여기도 바로 그 아래 제3늑간 옆에 이제 사촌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 지점을 취하는데 쓰지 않습니다.
다음은 응창과 유중도 위험하니까 이쪽에 지금 심장 다 안 쓰는 거죠. 유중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근 이 자리도 그 위험해서 또 쓰지 않는 자리니까 이 유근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 여기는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불용, 이 불용도 많이 그러니까 여기도 쓰지는 않는 자리인데요. 참고로 그 얘기를 하면 이 한약을 가지고 그 추출을 합니다. 액을 추출을 하는데, 말하자면 그 약재에도 음양 오행으로 음양 오행으로 음강의 그 음양 오행으로 그 약이 어떤 그 성질이 있습니다. 약도 예를 들어 뭐 금의 성질, 차가운 약은 뭐 예를 들어서 금의 성질이요, 뭔가 섞어주는 것은 토의 성질이요, 뭔가 솟아나는 것은 목의 형질, 뭐 이렇게 약의 그 성분에 따라서 어떤 성질이 있는데, 목화토금수가 있는데, 그 이 추출액을 피부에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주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사액을 추출한 것을 놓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약이라서 약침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때 지금 이 불용, 지금 불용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여기 불용, 여기 지금 요 갈비뼈라고 그러죠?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이 갈비뼈 여기 딱 여기 만나는 점, 예, 여기에 이곳에 이 그 주사 약침 놓을 때 좀 기묘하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참고만 하시고요. 우리 술자님들은 야, 그렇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고 쓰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 자리도 위험해서 많이 쓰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리고 불용 넘어서 그 다음에 승만까지는 넘어갈게요. 여기까지는 쓰질 않으니까. 그 다음에가 승만인데 이 자리도 거의 쓰질 않습니다. 그래서 승만까지 넘어가고요. 이 약문은 이경에서 좀 씁니다. 좀 많이 씁니다. 이 약문은 그 배에 보면 요 지금 여기가 그 중완입니다. 임맥의 중완이라는 자리인데, 이 중안 양옆으로 이렇게 양문이 있죠. 그래서 이 양문은 배꼽에서는 사촌, 그죠? 배꼽에서 요게 사촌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양옆으로 이 양옆으로 2촌, 그죠? 뭐 이제 이런 가슴 두께가 좁은 사람은 1.5촌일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촌, 뭐 1.5촌, 2촌, 4촌 얘기하는 건요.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유두라고 그러죠. 젖꼭지. 그래서 이 젖꼭지에서 똑바로 내려와서요. 이 젖꼭지를 이 지금 임맥선하고 지금 여기서 2촌이라고 하는 것은 4촌 정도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절반 정도 나누면 2촌 되겠죠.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양문은 그 예를 들어서 비나 뭐 위, 지금 이게 그 위경이니까요. 비나 위, 그다음 뭐 우리 췌장이라고 하죠. 췌장. 예. 요런 그 치료할 때, 예, 치료할 때, 지금 요 양문을 많이 씁니다. 치료할 때 지금 양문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또 이 양문은 밥맛, 식욕이 부진할 때 면 좋겠고요. 밥맛이 없을 때 여기다 놓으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구토가 난다거나 아니면 위에 통증이 있다거나 안 그러면 복부가 너무 찬 듯한 복부 팽만 뭐 이런 곳에 다 쓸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양문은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우양문, 좌양문 해서 남자와 여자하고 뭐 또 구별해서 쓰고 그렇게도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양문 다음은 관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양문을 쓰고 이제 관문은 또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넘어가고 그 다음에 혈이 또 태을이죠. 그 다음 혈이 태을인데 태을도 실제 거기에 쓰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넘어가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